이 제품은 정말 훌륭한 1인용 접이식 침대입니다. 이동이 간편하고 설치가 쉬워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모던하면서 클래식한 느낌을 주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특히 가정용으로 적합한 크기와 구조 덕분에 작은 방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침대 자체는 튼튼하고 편안하여 하룻밤 푹 잘 수 있었던 경험이 인상적입니다. 휴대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죠. 이 정도 퀄리티의 이 가격이라면 가성비가 아주 뛰어납니다. 이 제품은 높이 조절식 접이식 침대입니다. 이 제품은 초경량으로 설계되어 이동이 편리하고 야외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리클라이너의 편안함과 실용성을 극찬하고 있습니다. 특히 높이 조절 기능 덕분에 개인의 취향에 맞게 조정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. 재질은 내구성이 좋은 옷감으로 되어 있어 장시간 사용해도 불편함이 적다는 피드백도 많습니다. 일광욕을 즐길 때나 캠핑을 갈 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으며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보관도 용이합니다. 전반적으로 다기능성과 편리함을 겸비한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립니다. 가정용 휴대용 접이식 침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야외 여행이나 캠핑에 딱 맞는 아이템이에요. 사용자들이 특히 좋아하는 점은 이동이 간편하고 설치가 쉬워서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. 재질은 고급 옷감으로 되어 있어 착석감도 우수하고 일광욕 의자로 활용하기에도 매우 적합합니다. 한 명이 앉기에 충분한 크기로 설계되어 있어 개인적인 공간을 보장해주고요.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다기능성 덕분에 피크닉이나 해변에서도 안락하게 쉴 수 있습니다. 종합적으로 말하자면 이 접이식 침대는 휴식과 여유를 만끽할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예쁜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이라 강력 추천드립니다.